나도 오늘 종묘사에서 아, 고추 굵고 좋은 거 좀 한 개만 선택해줘봐.
네.
다른 거 사고. 그래가지고 내가 요걸 선택을 딱 해주더라고.
네.
아, 원래는 선택 진짜 잘했다 싶더라고. 진짜 너무 통통하면서 고추가 인물도 좋고 반들반들거리면서 따봐도 이 밭에 와 빨리 따고 싶더라고.
네. 네. 그죠? 이 뭐야.
<laughs> 예. 통통하면서 반들반들거리잖아.
네.
고추가 너무 좋아가지고.
색깔도 이게 엄청 진하죠?
예. 원래 요랑하고 고추가 이거 굉장히
오늘 모양도 지금 이쁘고, 지금 거의 다 일자로형으로 쭉쭉 빠지네, 그죠?
진짜 예, 빠지고 인물이 진짜 통통하면서 뭐 이런 게 근량이 많이 나가요.
위에 것도 그렇고. 맞아요. 예.
살집이 많잖아.
예. 요게 지금 홍초 내시는 분도 가격을 한 20, 30%는 키로당 500, 600원 더 받으신다 하니까, 지금 말리신 분들도 근데 딴 거는 찍혀 나오도 요거는 바람들이가 엄청 좋다고 하시거든요.
아,
예. 요 지금 위에도 보면 지금 바이러스나 이런 것도 크게 없으시고.
없는 거예요. 다른 밭에 비하면 바이러스가 없는 편이나 저 같아요.
예. 예. 다른 품종은 올해 뭐 죽는 거나 바이러스나 이게 무름병 증상 이런 건 좀 있으세요?
예.
그런 것 좀 있고, 잎도 두껍고 그렇게 크지도 않고, 그죠?
예. 예.
예.
내가 그리 내년에 이 고추를 많이 하고.
예. 내년에는 그 복합비깔 요거를 조금 더 하실 생각이 있으시네, 그죠?
아이고, 예. 이거 당연히 해야지.
예.
뚜껑하잖아.
음.
고추가 요래 통통한 게 어디 있어요? 뚜껑하고 이런 게 근량 많이 나가고 고추도 깔이 맛있다니까, 이거는.
음. 예. 색깔도 진하고.
빛깔이 맛있어.
예.
나도 오늘 종묘사에서 아, 고추 굵고 좋은 거 좀 한 개만 선택해줘봐.
네.
다른 거 사고. 그래가지고 내가 요걸 선택을 딱 해주더라고.
네.
아, 원래는 선택 진짜 잘했다 싶더라고.
음.
진짜 너무 통통하면서 고추가 인물도 좋고 반들반들거리면서 따봐도 이 밭에 와 빨리 따고 싶더라고.
네. 예. 그죠? 이 뭐야.
<laughs> 예.
하여튼 색깔이 딴 거보다 훨씬 이쁘고, 예.
예, 색깔도 이쁘고 굵고 진짜 좋아요. 쪽쪽 뻗어내는 게 막 통통하면서 엄청 좋아, 고추가.
음. 야, 여기 근데 이거 사진상으로도 고추가 반질반질한 게 윤기가 막 엄청 실이 나네.
예. 예, 고추가 너무 이뻐. 예.
와. 올해 품종 선택은 잘했다는 생각 드시겠네.
잘하지만은 내가 또, 이 품종을 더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.
예.
<laughs> 아이고, 하나밖에 못 해가지고 아쉬운 마음이.
네. <laughs> 네. 아. 그럼 내년에도 이제 빛깔은 이제 많이 재배를 하실 의향은 있으시고.
아이고, 이 고추를 였으면 조금 더 할텐데 싶더라고.
홍초도 내시고 건과도 내세요?
반들반들거려. 홍천 안 돼요.
홍초는 안 내시고 건과로. 아, 건과로 내시면 훨씬 더 장점이 있을 거예요.
예, 말라가지고. 예.
이게 말라놓으면 아까도 보셨지만 바람들이가 좋고 일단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한 포대 담아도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간다고 하시거든요.
예, 이런 거, 이거 많이 나가지요.
예, 그렇죠.
두껍잖아요.
맞아요.
아유, 껍데기 얼마나 두꺼워요.
이거 뭐 몇 개 안 따면은 막 한 주먹인데 이게.
맞아요. 예.
분량도 내가 이래 딴 푸대하고 이걸 푸대를 땀에서 들어보니까 푸대가 엄청 무거워.
네. 아, 맞아요.
예.
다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
예, 무거워.
예.
딴 거는 헷갈려요. 원래 날씨가 너무 가물어 갔잖아, 그죠?
네.
근데 이 푸대는 두면은 무출무출해.
맞죠.
분량이 많이 나가서.
예. 지금 품종 5가지 중에서 품질은 어떤 게 제일 나아요?
이게 최고 낫지요.
복합 빛깔이 가장 좋습니까?
예. 딴 거는 색이 좀 두꺼고 이래.
야. 근데 색깔도 보통 이게 막 두껍고 하면 색깔이 많이 탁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지금 색깔 자체도 엄청 좋네요. 사모님, 요 빛깔하고 다른 품종하고 같이 포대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네, 그죠?
예.
예. 빛깔이 조금 더 두껍고 빵글빵글하고, 예.
예. 딴 건 찌글찌글해요.
딴 거는 이 지금 같이 말라 놓으니까, 예, 약간 찌글찌글하고, 예.
찌글찌글하고 색깔도 덜 나고.
이 건강은 확실히 좋아 보이죠?
예.
빛깔은.